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원전 월성 일 호기 폐쇄로 하면서 북한의 원전을 지어주겠다고 파일이 나왔습니다. 삭제 파일에 오백 몇 페이지 삭제 파일을 산자부 장관들이 없앴는데 그 장관들이 지금 구속되고 먹고 공무원들 구속되어 있죠. 그런데 그 안에 경악, 경악할 정도로 어? 북한의 원전 건설 추진을 했다는 겁니다. 그럼 한국에는 원전이 있으면 안 되는데 북한에는 원전이 있으면 됩니까? 그래서 이게 들통이 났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삭제 파일을 하고 어? 오백 몇 페이지를 갖다가 삭제 파일을 하고 이랬는 겁니다. 이는 지금 국가적으로 원전 월성 일 호기 폐쇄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앉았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국민적으로 지금 얼마나 또 우리 어? 돈이 낭비가 되었습니까? 철저히 조사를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어떤 어, 일이든지 심사숙고를 하고 또 여론도 수렴하고 이렇게 해야지 정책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고 바꾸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. 과거 정부에서 지난 정부에서 정책을 했던 것도 잘못이 있으면 폐지하고 또 좋은 거는 같이 가지고 해야지 그 사람들 했는 거는 무조건 다 나빠 이러면은 우리나라가 정상적인 국가가 되겠습니까? 안 됩니다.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어, 검토를 해서 폐쇄를 하든지 뭘 하든지 내려야지. 지금 경남 창원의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그 많은 실업자가 생겼습니다. 거기는 어, 원전에 대한 제품을 생산하는 곳이었습니다. 하청공장이 오백 개, 천 개 되는 하청공장도 문을 닫았어요.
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아느냐? 그러면 그것만 뿐이 없느냐? 공장 문 닫는 건 괜찮아요. 우리 세금은 얼마 날라가 삐느냐? 수백억이 날라가 뺐다는 겁니다. 이거는 정말 어떤 경우에든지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.